자, 이제 길고 긴 브랜드별 대표 시계 아이코닉 watch의 마지막 편입니다. 그동안 재미없는 영상 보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요것만 보시면 이제 끝나니까 조금만 참아 보시자고요. 오늘 시계 브랜드의 시작은 자동차 레이싱과 함께하는 시계 브랜드인 태그호이어입니다. 이 시계를 사면 호구다 해서 호구호이어 이렇게 불리고 있지만 이 브랜드는 그렇게 호락호락한 브랜드가 아니죠. 태그호이어는 크로노그래프 시계인 카레라 라인이 유명한 브랜드죠. 100분의 1초, 1000분의 1초, 10,000분의 5초까지 측정 가능한 미친 크로노그래프를 만들 정도로 크로노그래프에 진심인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까레라 라인보다 저는 이 시계를 꼽고 싶네요. 영화 르망에서 스티븐 맥퀸이 착용해서 유명해진 사각형 시계 모나코입니다. 아이코닉 watch를 뽑을 때 항상 상위에 위치하는 시계이며 예거 르쿨트르의 리베르소와 함께 몇 안되는 사각형 iconic watch 중 하나입니다. 서브 다이얼이 사각형 모양인 게 특징이라서 멀리서 봐도 딱 알아볼 수 있을 만큼 유니크합니다. 요즘 태그호이어의 브랜드 value가 예전 같지 않다는 게 조금 가슴이 아프네요. 자, 다음은 엄청난 역사를 지킨 시계 브랜드로 스와치에 인수된 후 너무 레벨 다운이 되어버린 비운의 브랜드 론진입니다. 론진 마스터 콜렉션 중에는 moon phase, 크로노그래프, 달, 요일, 날짜 이런 거의 grand complication 기능의 시계를 기능 대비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살 수 있는 혜자로운 시계가 있습니다. 최근 신제품을 보면 센터에 power reserve indicator가 있는 모델이 있는데요. 콘퀘스트 헤리티지 센트럴 파워 리저브란 모델입니다. Power reserve indicator가 다이얼 센터에 자리 잡은 다소 낯선 모델인데요. 38mm의 적당한 크기에 12.3mm의 두께를 가지고 있는 드레스 와치입니다. 자식들 요즘 신경 많이 쓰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이 브랜드의 iconic watch 하나를 뽑아보자면 1927년 찰스 린드버그라는 비행사 양반이 대서양 횡단할 때 론진 시계를 차서 론진의 이름을 알렸고, 이 린드버그란 양반과 협업하여 특별히 디자인된 시계 린드버그 아워 앵글입니다. 외부 회전 베젤을 조작해서 비행에 필요한 균시차와 현재 위치의 경도를 추산할 수 있는데요. 항공 및 시간 기록의 역사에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홈페이지에서는 구경할 수 없는 걸로 봐서 한정판이 아니었나 생각해봅니다. 저도 이 론진 시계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손목시계가 아니고 회중시계입니다. 회중시계, 즉 포켓워치에 관심이 있으시면
제 예전 영상을 봐주세요. 뿌잉뿌잉.
자, 다음 브랜드는 1830년에 설립된 스위스에서 7번째로 오래된 브랜드 보메 메르시에입니다. 론진처럼 옛날에는 잘 나갔는데 리치몬트에 흡수된 이후로 중저가 브랜드가 되어버린 비운의 회사입니다. 이 브랜드의 대표 모델은 드레스와치인 클립톤입니다. 이 브랜드에는 Power Reserve가 5일에 크로노메타 모델이 있는 걸로 봐서 그냥 어중이 떠중이 브랜드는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래에는 4개의 나사와 12각형 케이스가 독특한 스포츠 모델인 리비에라 모델을 밀고 있는 듯 보이는데요. 디자인이 괜찮네요. 국내에서는 인지도가 그리 높지 않아 잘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 보메 메르시에였습니다. 자, 다음 브랜드는 파일럿, 다이버, 우주인을 겨냥한 극한의 상황에서도 견딜 수 있는 시계를 모토로 제작된 밸앤로스입니다. 사각형의 디자인이 유니크한 시계로 비행기 계기판의 시계 형상을 모티브로 디자인한 사각형의 시계 BR Instrument 라인이 대표적이죠. 2000년도 초반에는 엄청 핫했는데 국내에서는 수입했다가 철수했다가 수입했다 하는 걸로 봐서는 현재는 큰 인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노모스입니다. 독일 시계로 중저가 가격대의 시계를 생산하는 작은 시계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핵심 부품인 balance wheel, balance spring까지도 직접 만들 정도로 시계의 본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정말 흔치 않은 시계 회사입니다. 이 브랜드의 아이코닉 watch는 당근 빠따, 탕겐테, 탕고맛입니다. 이 두 라인은 수동이냐 오토매틱이냐의 차이일 뿐 동일한 디자인이 특징이죠. 이 시계의 iconic함은 디자인 하나로 다른 모든 걸 압살해버릴 만큼 심플한 바우하우스 디자인에 기인합니다. 심플 디자인 중 가장 아름답다 생각되는데요. 탕겐테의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제 예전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요. 자, 다음은 2002년부터 도입한 빨간색 로터가 특징인 오리스입니다. 에타 무브먼트에서 이제는 셀리타 무브먼트를 주력 무브먼트로 사용하며 자사 in-house movement 모델도 생산합니다. 5일 또는 10일이란 열나 긴 power reserve를 가진 자사 무브먼트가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사 무브먼트를 장착한 시계는 다른 시계보다 몇 배 더 비싸다고 하네요. 자사의 과거 파일럿 워치 디자인을 복각한 빅크라운이 그나마 대표적인 시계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날짜창을 따로 두지 않고 별도의 포인터 데이트라는 핸즈를 두어 날짜를 표시하는 방식이 특징입니다. 자, 다음은 저같은 뚱뚱보 돼지는 뭘 입어도 뚱뚱보 돼지이기 때문에 패션엔 관심이 없어서 샤넬인지 채널인지 관심도 없지만 이 새끼들 가방이나 열심히 팔 것이지 이제 시계 시장에서까지 슬금슬금 브랜드의 위상을 높이고 있는 샤넬입니다.
샤넬 시계가 별로인 것 같지만 이놈들 아주 독하게 맘먹고 시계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놈들이 이갈고 만든 시계가 바로 J12인데요. 샤넬이라는 이름값에 세라믹 기술을 투입시켜 완성한 시계로 까르띠에는 탱크, 샤넬은 J12 뭐 이런 정도의 여성용 시계로 인기가 많은 시계입니다. 새로운 칼리버 12.2를 개발해서 좀 더 정성을 쏟고 있는 브랜드죠. 머시유 드 샤넬이란 모델이 있는데요. 머시유라는 게 프랑스어로 미스터 같은 의미인데 남성용 시계란 뜻으로 이렇게 이름을 지었나 봅니다. 40mm 사이즈의 수동 무브먼트, 그리고 240도 retrograde minute이 특징인데요. 7천만원 내외의 엄청난 가격은 둘째치고 retrograde가 고장이 많은데 이거 그 문제를 잘 해결했는지 궁금합니다. 시계 팔면 돈이 많이 남긴 남는가 봐요. 패션 브랜드에서 야금야금 시계 쪽으로 진출하는 걸 보면 말이에요. 자, 다음은 중저가 브랜드인 해밀턴입니다. 여기는 의외로 iconic watch가 넘치는 회사입니다. 대표 시계로는 재즈마스터와 2차 세계대전 때 미 군납 시계로 활약했던 카키 라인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2차 세계대전이라는 헤리티지 때문인지 카키필드나 카키 네이비의 iconic함이 더한 것 같습니다. 자, 이 중에서 카키필드는 입문용 기계식 시계로 가성비가 뛰어난 시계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1970년 세계 최초의 디지털 시계인 펄사도 빼놓으면 섭섭합니다. 더군다나 이 브랜드에는 다른 고가 브랜드의 아이코닉 시계마저 뒤통수 두드려 까는 매우 유니크한 디자인의 아이코닉 시계가 있는데요. 동그랗거나 네모난 시계의 틀을 깬 독특한 외형을 가졌으며 락큰롤의 황제 엘비스가 차서 더 유명해진 벤츄라입니다. 1957년에 출시된 오리지널 벤츄라는 세계 최초의 배터리 구동 전기시계로 시계 역사의 한 획을 그었는데요. 현재는 쿼츠나 기계식 무브먼트를 끼워 판매하고 있네요. 이 벤츄라는 대표적인 iconic watch 하면 항상 순위에 오르는 시계 중 하나입니다. 해밀턴은 영화의 PPL을 많이 하는 회사입니다. 오펜하이머, 인디애나 존스, 인터스텔라, 맨인 블랙 등등. 근래에는 영화 듄 파트 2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벤츄라를 출시했는데요. 뭐 쌈박한 디자인이긴 하나 얼마나 팔릴지는 모르겠네요. 요걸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판매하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 할까요? 다음은 라도입니다. 이 브랜드는 스크래치에 강한 세라믹 시계의 정점 브랜드로 알려진 시계 회사입니다. 1962년 텅스텐과 사파이어 글라스를 사용해 세계 최초의 스크래치 방지 시계로 탄생한 다이아스타 라인이 이 브랜드의 대표 시계입니다. 타원형의 케이스 모양이 아주 독특하죠? 잘 안 알려져서 그렇지 이 브랜드 나름 스와치 그룹 내에서는 론진과 비슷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 브랜드에서 트루스퀘어 오픈하트 모델들이 멋지더라고요. 제 취향이 뭐 그렇다고요.
자, 다음은 국내에서 철수했다 들어왔다 하는 브랜드로 해외에서의 인지도에 비해 국내에서는 유독 인기가 없는 모리스 라크로아입니다. 이 브랜드의 대표 시계는 독특한 베젤 디자인이 특징인 아이콘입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오프라인 몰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뭐 더 말하고 싶어도 제가 특별히 아는 브랜드가 아니라 말랑 다음 브랜드로 넘어가 봅니다. 다음은 미도입니다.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크로노메타 인증을 많이 받는 브랜드로 에타의 크로노미터급 무브먼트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몇몇 모델의 경우 크로노미터 인증을 받은 시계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크로노미터 시계는 따로 모아서 볼 수 있는데 이 정도 되고요. 이 가격대에 크로노미터 인증이라니 완전 혜자이지 않습니까? 다음은 티쏘입니다. 티쏘의 대표 시계를 뽑으라면 아무래도 티쏘가 탄생한 마을의 이름인 드레스와치 르로끌입니다. 그러나 근래에는 PRX가 유행을 하고 있죠. 티쏘는 국내에서 포켓 워치를 구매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회사입니다. 거의 유일하다라고 볼 수도 있죠. 다른 메이커는 따로 포켓 워치 라인을 두지 않지만 티쏘는 포켓 워치 라인을 따로 두고 있습니다. 포켓 워치, 즉 회중시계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한 번쯤 구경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다음은 프레드릭 콘스탄트입니다. 가성비 좋은 드레스 와치 브랜드로 전면 다이얼의 구멍으로 밸런스 휠이 돌아가는 모습이 심장이 뛰는 모습과 같다 하여 이름 붙여진 Heartbeat 라인이 유명합니다. 단연 이 라인이 이 브랜드의 아이코닉 watch라 하겠습니다. 현재 시티즌에 인수되었으나 아직 시티즌의 마수에 모든 걸 넘겨주지 않고 별도 운용되는 듯 보여 다행입니다. 자, 다음은 세계 2차 대전 때 파일럿 교관으로 근무했던 헬무트 진에 의해 1961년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세워진 시계 브랜드 진입니다. 초창기에는 기능성에 초점을 둔 파일럿 시계를 만들면서 유명해졌다고 하네요. 극강의 성능과 가성비를 보여주는 시계로 유명합니다. 단점은 무수정 셀리타 무브먼트를 사용한다는 것과 엔트리 모델을 제외한 대부분의 모델에 알곤가스와 특수 오일을 보급해야 하는데 오버홀 시 제대로 되는지가 의문이죠. 솔직히 이 브랜드의 어떤 시계가 대표 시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엔트리 모델인 556이 가장 유니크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독일놈들 특유의 단단하고 시인성이 좋은 심플한 디자인이 특징인데요. 이 시계랑 내가 싸우면 왠지 내가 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그냥 기분 탓일까요? 자, 다음 브랜드는 스토바 그리고 뱀페입니다. 이 두 브랜드를 같이 묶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2차 세계대전 때 독일 공군용 관측시계 비유렌을 납품했던 시계 메이커 중 하나로 파일럿 시계가 강세이죠.
이중 스토바는 나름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품질을 가진 시계 브랜드로 100만원 중반대의 가격에서는 따로 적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 예전 영상 중 스토바 직구 및 리뷰 영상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만관부.
자, 다음 브랜드는 군대 갈 때 가지고 가는 필수품 지샥입니다. 이 브랜드의 대표 시계는 지샥의 근본 초기 모델의 헤리티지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일명 5002입니다. 다른 무지막지하게 두꺼운 모델보다 얇아서 착용감이 그나마 좋은 편이며 왠지 처음에는 그닥 별로였던 디자인이 볼수록 마음에 드는 그런 이상한 놈이죠. 제 아들놈도 군대 갈 때 이 시계를 사줬던 만큼 튼튼함에 있어서 말해봤자 주댕이와 혓바닥만 피곤한 그런 시계입니다. 가격이면 가격, 기능이면 기능, 튼튼함까지 덤으로 장착한 그냥 끝판왕 ultra super 캡숑 tough field watch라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5002 3개, 스틸 1개, 다른 지샥 2개를 산 걸로 봐서 이런 류의 시계에는 지샥이 그냥 끝판왕이라고 보면 될 듯 싶습니다. 지샥 스틸에 관한 제 영상이 있으니 화장실에서 똥 쌀 때 한번 봐주세요. 자, 이제서야 길고 긴 브랜드 대표 시계 아이코닉 와치의 끝이 났습니다. 에벨, 에포스, 포티스, 글라이신, 레이몬드 웨일, 메카니케 벨로치, 벨케인 등 다른 여러 브랜드가 더 있지만 일단 이 브랜드 내에 특별한 아이코닉 watch가 없어서 또는 제가 잘 모르는 브랜드여서 등의 이유로 이번 영상에서는 제외시켰습니다. 총 5탄에 걸쳐 시계 브랜드를 추리고 요즘 모델들을 검색해보면서 느낀 점이 하나 있는데요. 시계 회사들의 시계 만듦새가 점점 상향 평준화되고 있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거 한 가지. 요즘 시계 흐름이 스포츠워치에서 점점 드레스워치로 옮겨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뭐 솔직히 스포츠워치라고 해서 맨날 물속에 차고 들어가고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주로 평상시에 차고 다니는 건데 무겁고 두꺼운 스포츠워치보다는 얇고 가벼운 드레스워치가 손목에 차고 다니기 편안하다는 생각이 대세를 이루고 있어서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뭐 아니면 말고요. 그리고 기계식 시계라는 것이 잘만 유지보수해주면 평생을 가기 때문에 아무리 유행이 스포츠워치가 됐든 드레스워치가 됐든 간에 하나를 사더라도 좋은 시계를 선택해서 소장하신다면 크게 유행에 휘둘리지 않으실 겁니다. 유행은 돌고 도는 거니깐요. 오늘도 긴 영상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잡다구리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